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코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잠자는 땡땡땡 자극을 깨우는 시간 듀잇 어클락이라는 컨텐츠로 찾아왔습니다. 잠자는 자극을 깨우는 시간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듀잇과 함께 운동하는 시간이라는 의미도 담아보았는데요. 요즘 또 연휴가 지나고 급찐급빠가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급찐급빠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급찐급빠를 하려면 정확한 자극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듀잇 힙밴드와 앵클밴드가 정말 자극의 끝판왕이잖아요. 그래서 부위별로 아주 간단하지만 최대한 자극을 느낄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앞으로도 부위별 자극 컨텐츠가 준비가 돼 있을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그동안 내 배에는 근육이 없나? 내 허벅지 안쪽에는 근육이 없나? 내 등에는 근육이 없나? 하셨던 분들 제가 다 자극을 깨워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복부부터 시작을 해볼 거예요. 오늘의 준비물은 앵클밴드 있으시면 되는데 혹시 목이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힙밴드까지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바로 동작을 설명해 드릴게요. 아주 짧고 굵게 할 거기 때문에 사실 여러 가지 동작은 아니에요. 한 가지 동작으로 복부 근육을 확실하게 깨워볼 거예요. 자, 앵클밴드 스트랩을 발목에다가 착용을 해볼게요. 발목에다가 앵클밴드를 착용을 해주시고 양말을 신고 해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저는 힙밴드 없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대로 매트 위에 누워주실 거예요. 그리고 한 다리 한 다리 들어주실 거고, 우리 해봤던 동작인데 이거를 짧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조금 길게 가져갈 겁니다. 자, 한쪽 다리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한쪽 다리는 밑으로 훅 내릴 거예요. 이때 이 다리가 딸려가지 않도록 배의 힘을 잡아주는 게 훅 굉장히 중요해요. 아랫배를 쏙 끌어올려서 허리 뒤에 구멍이 없게. 그리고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게 아니라 무릎이 내 가슴 쪽으로 훅 올 수 있게 턱 들리지 않게 주의하셔야 돼요. 나는 너무 허리가 뜬다 하시면 다리를 조금 더 위로 뻗으셔도 괜찮고, 괜찮다 하시면 더 아래로 훅. 서로 양궁하는 것처럼 활을 잡아 당기는 느낌으로 무릎을 훅 끌고 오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요거를 스무 개를 가신 다음에 그 다음 스무 개는 밑에 다리를 후, 후 약간 찍고 찍고 하는 느낌으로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다리는 똑같은데 이번에는 상체를 들고 상복부까지 자극을 해볼 거예요. 자, 요렇게 바운스 스무 개까지 하셨으면 그대로 잠깐 쉬었다가 트위스트 돌리는 것까지. 자, 오른쪽 팔꿈치랑 왼쪽 무릎이 만나듯이, 그리고 반대로도 후, 후. 요거는 열 개를 가신 다음에 열 번째에 후, 후 밑에 있는 다리, 뻗은 다리만 바운스 열 개. 반대쪽으로 돌려서 뻗은 다리만 바운스 열 개. 이때 이 다리 딸려가시면 안 돼요. 무릎 쪽으로 당기고 있는 다리는 확실하게 당겨주고 후, 후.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복부 힘으로 최대한 복부의 자극을 깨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처음에는 머리 내려놓고, 아, 혹시 머리 드는 게 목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힙밴드를 뒤통수에다가 받쳐서 수건처럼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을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저는 없이 해볼게요. 자, 먼저 머리 내려놓고 스무 개 가볼게요. 자, 원하는 다리부터 하시면 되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찢으면 돼요. 마시면서 바꾸고 내쉬면서 찢기. 갈게요, 이제. 진짜 말 없이 갑니다. 하나, 둘, 셋.
O M W, on my way to you.
내 배 단단해졌는지 체크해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ood at what I do. M W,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O M W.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Watch me walk away, putting myself on display. One, two, three a day. I'm on my way, on my way. I'ma have you on tiptoes, watching that diamond afterglow. I know you wanna take me home. I'm on my way, on my way.
바운스 발에 쥐나시면 flex, 후, 후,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계시죠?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W, O M W, on my way to you.
일곱, 여덟, 몸이 너무 흔들리면 안 돼요. 아홉, 열.
At what I do, I'm O M W.
하나, 둘, 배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On my way, on my way. They wanna judge me, I'll testify. Catch me on Insta, I'm verified. They want me quiet, I amplify. I'm on my way, on my way to the best thing that you've ever seen.
오! 자, 배에 힘이 쫙 들어오는 게 느껴져야 돼요.
You know that you bow to the queen. You lose all your senses and reason.
잠자고 있던 복부 근육이 깨워질 수 있게 똑같이 머리 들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I'll give you something to believe. O M W, on my way to you.
자, 준비되셨으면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턱 너무 당기시면 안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ood at what I do. W.
하나, 죽겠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Yeah. O M W, nothing left to prove.
말하면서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So enjoy the view, taking a picture like Malibu.
아홉, 열. 바운스. 후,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I'ma have you on tiptoes, watching my diamond afterglow. I know you wanna take me home, I'm on my way, on my way.
상체 내려가면 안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와, 오, 여러분 지금 저처럼 이 반응이 안 나오시면 안 돼요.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Good at what I do.
맨몸으로 할 때보다 훨씬 더 자극이 많이 느껴진답니다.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오, 자, 트위스트까지 바로 갈게요.
Good at what I do.
자, 열 개 하고 밑에 다리 뻗기 열 개.
I'm O M W. Watch me walk away, putting myself on display.
시작!
One, two, three a day.
확실하게 틀어줘요.
I'm on my way, on my way.
둘, 셋,
I'ma have you on tiptoes, watching my diamond afterglow.
넷, 다섯,
I know you wanna take me home. I'm on my way, on my way.
여섯, 일곱, 여덟, 아홉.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자, 열 멈춰요.
O M W.
자, 밑에 다리만 바운스 열 개.
O M W, on my way to you.
후, up down. 둘, 셋, 내쉬면서 넷, 숨 쉬어요.
Good at what I do. O M W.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On my way, on my way. They wanna judge me, I'll testify. Catch me on Insta, I'm verified.
너무 잘하셨어요.
They want me quiet, I amplify.
오, 반대쪽도 뻗기.
I'm on my way, on my way to the best thing that you've ever seen.
뻗는 쪽 다리의 복근을 더 길게 써주세요.
You know that you bow to the queen.
시작.
You lose all your senses and reason. I'll give you something to believe.
둘, 집중해서. 셋, 호흡.
O M W, on my way to you.
넷, 마지막이니까 좀만 더 힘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와, 내려옵니다.
M W.
자, 여러분 엎드려서 그대로 한번 가슴을 쭉 펴줄게요. 복근을 늘려주세요. 자, 지금 복근이 쫙 늘어나는 느낌이 나신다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한번 아기 자세. 그리고 올라올게요. 후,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너무 힘들지 않으셨나요? 저는 너무 힘들었는데요. 이렇게 맨몸으로 할 때랑 앵클밴드를 착용하고 할 때랑은 복근의 자극이 정말 장난이 아니게 다릅니다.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눈치가 빠른 분들은 알겠지만 복근 운동 백 개 정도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를 매일매일은 어렵더라도 이틀에 한 번씩, 사실 짧으니까 매일매일 해주셔도 좋겠죠? 그럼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 듀잇 어클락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